예, 쓰리디뱅크 김동욱 대표입니다. 저희 회사는 쓰리디 데이터 어, 컨텐츠 제작서부터 가공, 그리고 소프트웨어 기술까지 저희가 원스톱으로 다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쓰리디 융복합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 가상 공간에서 어, 소위 뭐 게임처럼 백 퍼센트 자유도를 주는 전시 서비스입니다. 저희의 서비스는 실제 오프라인의 공간에 있는 에서 보는 것과 같이 실제, 어, 쓰리디 공간에다 쓰리디 오브젝트를 두는 그런 서비스입니다. 공간도 내가 게임처럼 백 퍼센트 자유도를 가져서 볼 수 있고, 그리고 오브젝트들도 내가 원하는 대로 볼 수 있는 이런 서비스입니다. 일반 전시 쪽에서 다 활용할 수 있는 형태가 됩니다. 박물관에 있는 온라인 서비스가 삼백육십 도 배경으로 해서 공간만을 볼 수 있는 것에 비해서 저희의 현재 서비스는 오브젝트를 볼 수 있는, 실제 내가 원하는 각도에 다 볼 수 있는 이런 서비스가 있기 때문에 바로 접근한다면 공공기관 쪽에서는 박물관 쪽이 가장 좋을 수 있고요. 일반 기업들, 상점 쪽에서도 활용할 수가 있, 있는 이런 서비스가 됩니다. 기존에 있는 온라인에서 하는 가상 서비스 자체는 어, 실제적으로 사용자들이 요구하는 부분을 많이 충족 못하는 단점들이 있습니다. 저희 쪽 서비스를 이용하면은, 어, 오프라인 서비스와 같은 그런 효과를 받을 수도 있으면서 이용하는 데 어떤 비용적인 부분들도 많이 절감할 수 있는 이런 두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. 대부분들이 이제 문화재 데이터고요. 문화재청 데이터가 약 천 점 정도가 있고요. 중앙박물관을 비롯한 그 박물관 데이터 한 백 개 정도, 그리고 과학관 데이터들이 있습니다. 이런 전체 데이터들이 약 팔천여 개 정도의 쓰리디 스캔 데이터입니다. 문화재 쪽이니까 일반 사람들이 접근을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거든요. 국가에서 만든 것을 이용할 수밖에 없는 이런 형태인데, 이거 개인이 뭐 일반 기업이 국가에서 만든 것을 이용할 수가 있어서 되게 큰 기회가 됐던 거고요. 요거 자체가 지금처럼 어떤 문화뿐만 아니라 교육, 관광 뭐 이런 부분도 같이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. 쓰리디 데이터 자동화 기술을 좀 고도화하고 웹에서 쓰리디 부분들을 확장을 시켜가지고 향후에 저희 회사의 목표는 쓰리디로 유튜브 같은 플랫폼 회사로 성장하고자 합니다.